접영은 솔직히 가장 어려운 영법이에요. 그런데 제대로 하면 정말 멋있어요. 돌고래처럼 물결을 타고 나아가는 느낌이거든요. 접영을 제일 중요한 건 웨이브예요. 몸 전체가 파도처럼 물결쳐야 하는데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그냥 물속에서 버둥거리는 것밖에 안 돼요. 접영의 타이밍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양팔이 물을 강하게 당기는 순간 고개가 올라와야 해요. 늦으면 안 돼요. 팔이 물을 확 끌어당기는 바로 그 순간에 고개가 팍 올라가서 숨을 쉬는 거예요. 킥은 두 번 들어가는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첫 번째 킥은 팔이 앞으로 뻗을 때 몸을 살짝 띄워주는 역할이고, 두 번째 킥은 팔을 당기고 앞으로 뻗는 순간 몸을 앞으로 강하게 밀어주는 역할이에요. 특히 두 번째 킥의 타이밍이 정확해야 접영이 길게 이어져요. 머리는 너무 들지 마세요. 턱만 살짝 들어서 눈높이가 수면을 스치듯 지나가는 정도면 돼요. 그 이상 들면 하체가 가라앉아서 웨이브가 끊어져요. 접영은 힘보다는 흐름이에요. 팔, 가슴, 엉덩이, 다리가 연결된 한 줄기 흐름으로 이어져야 부드러운 접영이 완성돼요. 접영을 오래 하려면 무엇보다 리듬감이 중요해요. 빠르게 치려고 하지 말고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세요. 그리고 웨이브 동작을 할 때 배꼽을 기준으로 몸을 구부렸다 펴는 느낌으로 하면 훨씬 자연스러워져요.